안녕하세요, 성도님들. 하루의 말씀 묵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은 십육 장에 이어서 요셉 지파의 땅 분배한, 땅 분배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요셉 지파에는 두 지파가 있지 않았습니까? 십육 장에는 에브리암, 에브, 에브라임 지파가 있었고 십칠 장에는 므낫세의 반지파가 요단강 서편을 어떻게 차지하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죠. 이 므낫세 지파에 대한 내용이 오늘 십칠 장의 내용인데요. 이 므낫세 지파의 경계가 어떠한가, 산지 지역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산지 지역은 그 당시 서편에서 정중앙에 있었던 지역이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지역에 에브라임 지파가 자리를 잡았고 남쪽으로는, 어, 아, 남쪽으로, 예, 이 산지, 다시요, 다시요. 산지 지역에 므낫세 지파가 자리를 잡았고 남쪽으로는 에브라임, 서쪽으로는 아셀이나 또 여러 해안 평야에 있는 잇사갈 지파가 자리를 잡았다라고 말하고 있죠. 오늘 말씀의 십 절 말씀 가운데 경계를 보여주고 있죠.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이 있고 북쪽으로는 므낫세가 자리하면서 바다, 여기 지중해를 말합니다. 지중해가 경계가 되었고 그리고 북쪽은 아셀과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면서 정중앙에 므낫세 반지파가 놓여 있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지도를 찾아보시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죠. 이러한 땅 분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지 두 가지의 에피소드가 등장합니다. 오늘 첫 번째 에피소드는 어떤 말인가? 삼 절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는데 슬로브핫이라는 사람, 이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의 딸들의 이야기죠. 이 사람은 므낫세의 현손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어, 오늘날로 치면은 사 대 손이죠. 이 사 대 손이 현손, 이 현손이 슬로브핫이 아들이 없이 딸들만 많이 낳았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 현손이 오 대 손이죠? 오늘 자꾸 헷갈리네. 므낫세의 현손 오 대 손이었던 이 슬로브핫에게 아들이 없고 딸들만 있었는데요. 네, 삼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딸들의 다섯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라고 나오고 있어요. 이 다섯 명의 딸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무엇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냐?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땅의 기업을 요구했다는 것이에요. 그 당시에는 남자에게만 땅이 상속이 됐었는데 남자가 없고 아들이 없이 죽은 슬로브핫, 그에게 딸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딸들이 아버지의 땅은 누구에게 가냐를 놓고서 아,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이야기했다는 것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 말씀이 오늘 여호수아 십칠 장에 나오지만은 민수기 이십칠 장에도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 슬로브핫 딸들이 누구에게 요청했었냐? 모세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아들이 없고 딸들만 있는 집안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묻죠. 그때 모세가 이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하십니다. 저들에게 땅을 주어라. 대신 저들은 에브라임 지파를 떠나서 결혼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지침을 주시죠. 어찌됐든 딸들에게 아버지의 땅이 상속되는 것을 허락하셨고 하나님의 공의를 약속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슬로브핫의 다섯 명의 딸들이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서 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요구가 들어지게 되었고 결국에 땅 분배에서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은 소외되지 않았다는 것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기록해 놓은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중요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딸들, 그 당시에 약자고 그리고 문화권에서 땅을 상속받지 못하는 자들일지라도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할 때 그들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유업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가문의 대대로 내려왔던 하나님의 유업이 딸들에게 내려가면서 하나님의 공의롭고 정의로운 약속이 법칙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제대로 섬긴다면은 이런 슬로브핫 딸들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호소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꼭 땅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뭔가 막막하고 답답한 일을 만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 인생에 불의를 당하는 것 같고 내 인생에 손해를 보는 것 같고 뭔가 답답한 일이 생겼을 때 슬로브핫 딸들은 하나님께 호소했다라고 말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주님은 우리의 울분과 답답함과 고통을 살펴보신다는 것을 약속하셨죠. 성경에서 예수님도 누가복음에 과부의 억울한 그 간구를 재판장에게 요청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하늘 아버지께 이 불의한 재판장도 그 과부의 소원을 들어줬는데 하늘 아버지께서, 의로우신 아버지께서 너희의 기도를 듣지 않겠느냐라고 반문하십니다. 예수님도 믿는 사람들이 낙심하지 말고 불의와 절망 가운데서 답답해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것을 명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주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에 주님께서 달려 죽으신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힘이 없이 기도를 열어주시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놀라운 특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특권을 마치 땅에 묻어두듯이 또 저기 옷장 깊숙한 곳에 감춰두듯이 기도라는 이 놀라운 특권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것이 있으면 밤낮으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요즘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과 선물이 있습니다. 이것을 밤낮으로 주님 앞에 사용하시면서 하나님의 복을 얻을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나오는 이야기도 비슷한데 누가 이번에 나와서 호소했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십사 절 말씀 가운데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호소를 했다는 것이에요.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무엇을 호소했냐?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이 어찌미니까? 라고 일종의 불평 섞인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자손들은 굉장히 큰 지파였습니다. 에브라임뿐만이 아니라 므낫세도 굉장히 큰 지파였죠. 그런데 그들이 한 분깃만 받았다라고 느껴지니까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더 달라고 호소하는 것이에요. 그러자 여호수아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 더 달라는 요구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업이 정해져 있고 이것이 너무 좁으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너희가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가운데 브리스 족속, 르바임 족속 그들이 차지하고 있는 산림 지역으로 가서 아마 그 산속 깊은 곳에 이들이 자리 잡았던 것 같은데 이 산림 지역 에브라임 지파가 머물러 있던 그, 어, 북서편 지역에 나아가서 그들을 점령하고 그 땅을 차지하라고 개척하라고 여호수아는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 자손이 그 말을 듣고 뭐라고 했습니까? 십육 절 말씀 가운데 그들에게는 철병거가 있습니다라고 무서워하고 있는 것이죠.
요셉은 방금 전까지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 지파가 크고 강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았는데 왜 한 분깃만 주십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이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는 우리는 철병거가 무서워서 싸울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얼마나 용기 없고 책임 없는 행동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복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고서 더 달라, 계속해서 더 달라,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고서 계속 더 달라고 말하는 요셉 지파의 그런 죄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십칠 절 말씀 가운데 너는 큰 민족이지 않냐? 큰 권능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가서 개척해야 된다라고 그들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일러주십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약속하기를 철병거가 있어도 강할지라도 너가 능히 내쫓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에게 철병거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겠다라고 격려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에게 누가 있냐? 하나님이 계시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약속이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나 자신을 너무나 초라하게 보거나 때때로 나 자신을 너무나 크게 보거나 하나님 없이 나 자신을 바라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하나님 없이 나 자신을 바라볼 때 교만하거나 어떻게 됩니까? 자기 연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내게 있는 것 때문에 교만해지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내게 없는 것 때문에 비천해지고 자기 연민에 빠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있는 백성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이 내게 풍성한 것들을 주셨고 앞으로도 주실 것이며 하나님의 능력과 힘 안에서 내가 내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말씀 가운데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기의 물질이 많다고 교만하지 않았으며 자기에게 물질이 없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뭘 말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모든 것들과 은혜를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는 교만하거나 자기 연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누가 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있으며 우리 가운데 삶을 돌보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아시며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수행할 모든 것들을 준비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여호수아가 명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믿음으로 선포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나의 자원이나 상황이나 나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바라보시면서 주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선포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의 인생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므낫세 지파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불의와 고통과 절망스러운 상황을 만났을 때 낙심할 필요가 없음은 기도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의로운 재판장이 계시며 우리의 모든 상황을 살필 수 있고 우리 상황 가운데 개입하셔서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기 원합니다. 오늘도 그분의 약속을 믿으면서 주님께 기도하는, 깨어 기도하는 인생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여러 가지 자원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있는 것을 통하여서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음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나 대적들보다 사탄이나 모든 악한 영의 유혹이나 시험보다 더 크신 하나님, 우리에게 부족한 것들을 채우실 수 있는 주님, 주 안에서 우리 가운데 부족함이 없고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온전한 우리의 삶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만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강하세요.